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석 223입니다. 오늘은 아반떼 CN7 1.6 가솔린 스마트 가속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2021년식 2020년 7월입니다. 86,000km 흰색 오토 휘발유 차량이고요. 이차의 장점은 6개월에 1 많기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1인 신조의 키 2개 다 들어가 있고요. 비흡변 차량에 소음품도 교환을 많이 했습니다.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자 보신 바우죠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 후속 시트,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으면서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2 채널입니다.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되면 현대 아반떼, 가솔린, 스마트 말씀드리면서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이고요. 86,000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조수석 뒷문짝만 판금 도색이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아반떼 1.6 가솔린 스마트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수이차기사기 c o m 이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실모델 킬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반떼, CN7, 5993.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이상 수의차 싸게다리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